영등포에 있는 오피스텔 정보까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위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호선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영등포 시장역 역세권에 지금 위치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시세 보니까요. 어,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네요. 자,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역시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어떤 것인지 소개를 또 받아볼까요?
네, 두 번째 만나볼 지역 바로 영등포구 영등포동입니다. 서울의 삼 도심, 서울의 십이 대 업무 지역과 또 강남, 그 다음에 이어서 영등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지역, 영등포 같은 경우는 이러한 넓게 형성되어 있는 준공업지와 준주거지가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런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될 수밖에 없다. 거기에 뒷받침되는 이런 개발의 압력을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서울 이공삼공의 플랜에 이렇게 소속해 있으면서 주변 지역, 바로 최인접해 있는 국제금융 그, 어, 금융단지인 이러한 여의도의 직장인 수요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주변 지역으로 잘 형성되어져 있는 이러한 일, 이인 가구의 밀집도가 상위권에 또 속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하는 이런 니즈에 맞춰서 그러한 부동산 방향 한번 잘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뒷받침되는 개발 호재, 어, 영등포 뉴타운과 뭐 신길 뉴타운을 비롯해서 주, 영등포 곳곳이 개발이 안 되는 곳이 없을 정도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영등포, 어, 말씀드렸듯이 이런 삼 도심의 중심에 있습니다. 삼 도심의 중심에 있으면서 이런 트라이앵글을 이, 이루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에 또 칠 광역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마곡과 가산 대림의 최인접지, 선한생활권의 바로 중심지가 되는 지역이 바로 영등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등포, 과거의 낡은 이미지에서 현재 굉장히 많은 부분들, 서울 영등포 곳곳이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새롭게 변해가는 이런 환골탈태하는 모습이 앞으로 기대가 되는 그런 지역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막, 어, 이야기가 뒷받침되듯이 이런 공시지가 상승률 계속해서 잘 반영이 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인기가 많은 지역들의 니즈에 맞춰서 이런 일, 이인 가구가, 일, 이인 가구가 선호하는 이러한 젊은 층이 원하는 그러한 니즈에 맞춰서 이런 오피스텔 선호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경쟁력을 갖춘 이런 오피스텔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진짜 저, 정말 드리고 싶습니다. 이 지역 자세히 한번 살펴볼 건데요. 영등포 오가 바로 이런 영등포 시장역 주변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등포 시장 어, 일 다시 십이 구역, 십일 구역, 십삼 구역 비롯해서 관리처분 인가가 이미 형성이 되어진 곳도 있고 앞으로 이주를 앞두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변 지역으로 계속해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개발이 되고 나면은 가격 상승이 계속해서 반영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아직까지 곳곳에 남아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 이런 교통의 환경 또한 굉장히 우수한데요. 올림픽대로와 또 서부간선도로는 지하를 통해서 지금 이동 시간이 굉장히 좋아지는 부분들을 만나볼 수 있고, 이러한 대중교통의 요소, 서울 곳곳 또 지방 어디로든 이동하시기 편리한 이런 대중교통의 환경 또한 잘 반영되어져 있는 곳이 바로 영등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주변 지역으로의 접근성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런 직주근접성, 바로 최인접해, 최인접해 있는 여의도 굉장히 인접해 있고요. 위쪽으로는 이런 마곡의 산업단지와 또 공덕의 업무지구, 또 용산, 또 구 호선 라인을 이용하신다면 강남 지역까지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어, 영등포 자세하게 주변 지역 한번 살펴볼 볼 건데요. 영등포 지, 여기서 이곳 같은 경우는 중공업지, 말 그대로 공장 지역이 굉장히 많았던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어, 새롭게 어, 리모델링을 되면서 새로운 모습을 보, 바뀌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전시와 공연, 이런 복합 문화 공간으로 또 탈바꿈이 되는 모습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운 이런 문화 공간이 재탄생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들어서 이런 문화 공간, 현재는 아직까지는 뭐 얼마 전까지도 아파트 단지에서 그 가운데 껴있던 이러한 주말 농장으로 쓰이고 있던 이런 부분들의 땅이 제이의 세종문화회관으로 또 새롭게 탈바꿈이 되게 됩니다. 어, 뮤지컬과 관현악, 이런 콘서트장, 이런 주민을 위한 편의시설이 또 이곳으로 또 들어오게 되는 호재까지 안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교, 대중교통의 또 요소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바로 이거 아래에서부터 한양대 쪽에서부터 원시 라인에서 이어지는 이러한 어, 신안산선이 바로 이것도 영등포를 또 지나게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이런 유동 인구 또한 많이 받아볼 수 있는 그런 호재가 되겠다 볼 수가 있겠죠. 또 이러한 그 여의도에서부터 일어나는 경인로의 이런 개발 계획, 바로 이 안에는 또 지금 문래동, 문래동 같은 경우는 제이의 성수동이라고 칭하는 만큼 이런 상권의 리모델링을 통해서 굉장히 다채로운 상업시설이 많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지금 카페나 이런 아기자기한 음식점, 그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들, 이런 경인로가 새로운 문화 도시로 탈바꿈이 되는 모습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이런 도로 정비가 또 앞으로 계속해서 다 반영이 될 예정이고, 문화예술 이런 창작 공간, 그러기에 더불어서 지식산업센터 등 굉장히 많은 일자리가 뒷받침이 되고, 그런 일, 일하는 사람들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먹거리와 문화시설이 계속해서 반영이 되는 지역이 이 지역, 바로 영등포 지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이런 서울의 어, 마지막 집창촌, 영등포 집창촌과 이런 쪽방촌이 새롭게 재개발되는 모습들까지도 만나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들을 만나볼 수 있겠는데, 어, 이곳에는 그 쪽방촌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이 또 편하게 생활할 수 있게끔 이러한 임대 시설도 조성이 되면서 어, 이렇게 새롭게 도시형 재개발을 통해서 변신하는 모습들, 지금 이러한 유아시설 등이 새롭게 없어지게 됨으로써 좋은 이러한 좋은 환경에서 또 거주할 수 있게끔 그런 문화시설 등이 계속해서 더 반영이 되는 모습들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등포 오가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어, 아파트 청약에 상관없이 청약의 시장에 있어서 주택수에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좀 이점을 가지고 수 있다. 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만 아파트 청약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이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금액대, 투룸의 금액대와 어, 쓰리룸의 금액대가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금액대 삼억 육천오백에서 사억 사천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게 되겠는데요. 전세 시세 삼억 삼천오백에서 사억 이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강남, 아, 강남을 비롯해서 영등포 이 지역 계속해서 반영이 되는 인기 지역입니다. 그 인기 지역에 예상 실투자 금액 이천에서 삼천만 원의 금액에 투자가 가능하다. 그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고, 어, 주변 지역으로의 이러한 이점이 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영등포 임, 임장활동 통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시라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앞으로 개발, 어, 개발이 다양하게 이루어지면서 시세 차익 크게 누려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소액으로까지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해주셨으니까 여러분께서도 투자 계획 탄탄히 한번 세워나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이제 서울에서 좀 노후화된 지역하면은 몇 군데가 있는데 그중 한 군데가 늘 어, 영등포로 손꼽아, 손꼽아졌었습니다. 이 지역이 이제는 멋있게 또 탈바꿈 된다라고 하니까 그런 점까지도 잘 알아두시고 전략 세워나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거나 탄탄한 전략 필요하신 분들은 세미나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